안녕하세요. 저는 효성인포메이션시스템에서 NAS product manager를 담당하고 있는 황정남 차장입니다. 금일 제가 영상으로 고객 여러분께 소개드릴 장비가 하나 있는데요. 바로 Next Generation, 즉 신제품 HNAS 5000 시리즈 NAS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소개드릴 Next Generation HNAS 5000 시리즈가 어떤 장점이 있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 일단 히다치 벤테라에 참 많은 파일 솔루션 제품이 있습니다. 이 파일 솔루션 제품 positioning이 어떤 게 있고 그 다음에 오늘 소개드릴 장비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HCP입니다. 히다치 Content Platform의 약자고요. 확장성을 제공하는 그 다음에 클라우드 native한 object storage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HCP와 연동하여 구성 가능한 HCP Gateway, 그 다음에 HCP Anywhere Edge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이것은 원격지 및 지사를 위한 차세대 파일 서비스를 위한 하나의 옵션적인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히다치 Content Software for File이라는 제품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이 제품은 주로 AI나 machine learning처럼 양도 방대하지만 저장량도 방대하지만 이 저장된 데이터를 가지고 고속으로 처리해서 결과값을 필요로 하는 어떤 그런 분야에 적합한 솔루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확장성 및 고성능 서비스, 단일 파일 시스템을 제공하는 object storage와 scale-out NAS가 연동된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그 다음으로 VSP NAS Unified라고 해서 HNAS와 비슷한 하드웨어 특성을 갖지만 unified 형태로서 블럭과 NAS를 동시에 제공 가능한 솔루션이 있습니다. 특징이라고 하면은 간결하게 하나의 장비에서 블럭과 NAS를 모두 제공한다는 점, NAS and ecosystem을 지원하고 작은 단위의 많은 파일 시스템을 구성하여 간단하게 구성해서 파일과 블럭 서비스를 동시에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겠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설명드릴 HNAS File Gateway가 있습니다. 이 제품은 이제 일단 블럭뿐만이 아니라 게이트웨이를 옵션으로 활용하여 유연한 구성 및 mix된, 즉 혼합된 workload에서 고성능을 제공을 하고 multi-tenancy를 제공한다는 특징을 갖고 있고요. 컨텐츠 저장 배포나 decision support batch 시스템, 데이터 통합에 적합한 저장소 역할을 제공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는 히다치 벤테라 NAS 라인업을 말씀을 드릴 텐데요. 앞서 이제 밑에 그림을 보시면 HNAS 4060, HNAS 4080, HNAS 4100, 그 다음에 오른쪽 하단을 보시면 VSP N400부터 600, 800 이렇게 나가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기존에 방금 앞서 말씀드렸던 unified 제품과 HNAS 5000 시리즈, 즉 오늘 소개드릴 신제품 이전에 나왔던 제품이고요. 새로 나온 HNAS 5200, 5300이 오른쪽 우측 상단을 보면 이제 자리를 차지하고 있죠. 그래서 간단하게 성능이나 구성, 용량에 대한 이제 스펙을 잠깐 소개를 드리면 HNAS 5200 같은 경우는 최대 namespace당 4노드 클러스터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노드당 3GB per second의 throughput을 제공을 하고 있고 최대 16페타바이트의 capacity를 제공을 하며 128개의 EBS, Enterprise Virtual Server라는 virtual NAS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상위 버전인 HNAS 5300은 namespace당 최대 8노드 클러스터를 지원을 하며 노드당 4.4GB per second의 throughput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최대 32페타바이트까지 용량 구성을 지원을 하고요. 256개의 multi-tenancy enterprise virtual server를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장에서 이 HNAS 5000 시리즈가 어떤 뛰어난 스펙을 갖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 모델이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5200과 5300 각각 어떤 스펙이 있는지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최대 40노드 확장, 5200 장비 같은 경우 이제 40노드 확장이라고 했는데, 아까 분명히 4노드가 maximum이라고 했는데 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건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Single namespace 안에서 4노드고요. 이것을 virtual cluster라는 확장 클러스터 기능을 사용했을 때 약 40노드까지의 확장성을 제공을 합니다. 상위 장비인 5300은 최대 80노드까지 확장 지원을 하고요. 성능 또한 노드가 확장됨에 따라 선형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5200 장비 같은 경우 192GB per second의 throughput을 제공을 하며 5300은 약 384GB per second의 throughput을 제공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으로선 헤드라인 스펙인데요. 이 HNAS 시리즈 같은 경우는 virtual capacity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unlimited하게 가상 용량을 제공을 하고, 그러니까 무제한 가상 용량을 제공한다는 특징이 있겠고, 그 다음에 파일 시스템 또는 namespace당 약 1300억 개에서 8400억 개의 파일 object 저장을 지원을 합니다. 아주 많은 용량의 많은 개수의 파일들을 저장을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최대 mount point로서는 이제 윈도우즈 공유 볼륨, 즉 CIFS share는 약 2만 개까지, 그다음에 리눅스나 유닉스 공유 볼륨, 즉 NFS export는 10,000개까지의 최대 mount point를 지원을 합니다. 최대 connection 또한 약 64,000 connection을 지원을 하고요. 오픈 파일 개수는 약 165만 개에서 5300 같은 경우는 230만 개의 open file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HNAS 5000 시리즈의 주요 특징에 대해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HNAS 5000 시리즈의 주요 특장점인데요. 먼저 modern file storage, 즉 virtual cluster로 최대 80노드까지 scale-out 확장을 지원을 하며 노드당 기존 대비 약 2배 이상의 2배에서 4배의 throughput 성능 향상을 지원을 합니다. 히다치 block storage하고 같이 파일 옵션으로서 이제 연동해서 블럭 서비스뿐만이 아니라 고성능의 NAS 서비스까지 지원을 하고 있고요. 기본 라이선스의 거의 모든 주요 기능을 제공을 하기 때문에 비용 효율적인 측면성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Data Management Services. 향상된 클라우드 연동성 및 OpenShift 연동을 지원을 합니다. 요새 보면 persistent volume 해가지고 이제 Kubernetes하고 아니면 Docker하고 이렇게 Docker plugin에서 연동을 많이 하시는데요. Vendor 자체에서 지원하는 Kubernetes나 Docker plugin 그 드라이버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손쉽고 간결하게 연동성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개선된 데이터 recovery 기능, 그다음에 유닉스, Windows 및 혼합 모드를 지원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Massive Scalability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잠깐 설명을 드렸지만 virtual하게 무제한 가상 용량 확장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파일 시스템당 또다시 이제 말씀드리지만 파일 시스템당 약 1,300억 개, 그 다음에 namespace당 8,400억 개의 object 저장성을 제공을 합니다. 각각의 파일 시스템은 1페타바이트의 물리적 용량 확장성을 지원을 하고요. 최대 500개의 파일 시스템을 생성해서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efficiency, 차세대 하드웨어 가속 FPGA를 탑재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앞서 제가 이 제품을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다른 범용 NAS하고는 다르게 특정 목적으로 설계된 FPGA 하드웨어를 탑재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보다 빠른 성능과 그다음에 안정성을 제공하기 위한 하나의 방식이라고 이해하시면 더 쉬울 것 같습니다. 예, 다음으로는 modern file storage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HNAS 5000 시리즈는 확장 virtual cluster 기능을 통해서 최대 80노드, 그다음에 384GB per second의 throughput을 제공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최소 구성인 한 노드부터 namespace당 최대 8노드, 그 다음에 이 namespace끼리 확장을 한 virtual cluster 구성 시에 약 80노드의 Scale-out 구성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Federated Scale-out 구조의 경쟁사 제품 대비 약 3배 이상의 노드 확장을 지원한다고 이제 이렇게 기입을 했는데요. 궁금해하실 수가 있어요. Scale-out이면 scale-out이지 Federated는 뭐냐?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면 일반적으로 여러 노드로 구성된 NAS에서 한 개의 파일 시스템을 가지고 scale-out 형태, 한 개의 파일이 여러 개의 노드에 걸쳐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형태를 distributed scale-out 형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게 아니라 각각의 노드들 또는 여러 대수의 노드들이 여러 개의 파일 시스템으로 구성해서 이를 하나의 mount point로 연결하는 방식을 Federated Scale-out 구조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은 이제 기존에는 그게 무슨 뭐 scale-out이야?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요새 트렌드는 Distributed Scale-out이냐 아니면 Federated Scale-out이냐 이렇게 구분이 되고 있습니다. 뭐 장점이라고 말씀드린다면 Federated Scale-out 구조의 이제 scale-out NAS 같은 경우는 여러 개의 파일 시스템을 용도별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작은 파일 아니면 어떤 건 큰 파일, 그래서 혼합된 workload 구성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Massive Scalability에 대한 설명인데요. 앞서 설명드렸던 모던 스토리지에서 설명드렸던 확장하고 이제 비슷하게 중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약간 여기선 다른 측면에서 multi-tenancy 측면을 같이 포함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Clustering 간 확장을 통한 성능 향상 및 workload별 load balancing을 제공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가장 큰 특징은 전체 클러스터 세트의 성능 최적화를 위해서 EBS 재배치를 지원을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HNAS에선 최대 256개의 가상 NAS 서버를 지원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각기 다른 가상 NAS 서버가 그냥 한 개의 클러스터 세트에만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virtual cluster로 확장이 됐을 경우엔 어떠한 비상 상황 발생이라든가 아니면 workload 간 부하 분산을 맞추기 위해서 클러스터와 클러스터 사이의 이 EBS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즉 서비스 다운 없이 EBS를 한쪽 클러스터에서 다른 쪽 클러스터로 이동을 시킨다든가 이러한 기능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크게 두 가지 이제 특징을 보시면 클러스터 환경에서 failover, 즉 노드 장애 시 클러스터 구성되어 있는 노드에서 해당 EBS를 가동시켜 서비스를 유지한다거나 아니면 클러스터 load balance, 클러스터 간 EBS migration을 지원함으로 인해서 클러스터 노드 증설 시 노드 간 load balancing을 제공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efficiency 측면인데요. 파일 서비스 전용 FPGA 하드웨어를 통한 고속 병렬 처리라고 이제 간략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범용 하드웨어와 그다음에 이 FPGA를 탑재한 하드웨어하고의 이제 차이를 아래 그림을 보시면은 쉽게 이해가 가능하실 텐데요. 일단 그럼 FPGA, 즉 병렬 처리가 가능한 이 FPGA 하드웨어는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FPGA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특정 tasking을 위해서, 어떤 특정 작업을 위해서 이것을 소프트웨어적으로 처리한 게 아니라 하드웨어적으로 처리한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HNAS 같은 경우는 특정 작업 영역에 따른 분배되어진 프로세서를 각각의 하드웨어가 제공을 하고 clock cycle당 multitasking, 즉 병렬 데이터 처리가 가능해서 고속의 데이터 처리를 동시에 처리가 가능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반면 일반 범용 서버 구조의 NAS를 보시면 Serialized Processing이라고 이제 돼 있죠. 그래서 공유 프로세서를 사용하고 공유 메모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clock cycle당 single task밖에 불가능합니다. 제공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공유 버스 구조로 인해서 하나의 작업이 다 끝나야 그 다음 작업이 시작이 되는, 좀 어떻게 보면은 이 병렬 처리에 비해서 좀 효율성이나 아니면은 성능적인 측면에서 많이 차이가 있겠죠. 요 장이 바로 이제 CPU나 GPU나 FPGA에 대한 비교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 CPU 구조는 수십 또는 수백 개의 processing core를 갖고 있고요. 사전 정의된 명령어 세트 및 데이터 경로를 통해서 이제 데이터가 이동을 하거나 범용 컴퓨팅에 최적화된 이제 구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GPU 많이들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수천 개의 processing core를 갖고 있고 특징을 살펴보자면 사전 정의된 명령어 세트 및 데이터 경로를 가지고 병렬 처리에 최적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FPGA, 즉 이 HNAS에 탑재된 이 FPGA 하드웨어에 대한 설명인데요. 수백만 개의 프로그래밍 가능한 디지털 logic cell 구조를 가지고 있고요. 명령어 세트 및 데이터 경로가 지정 가능해서 유연성을 제공을 하고 하드웨어 타이밍에 따른 실행, 그다음에 대규모 병렬 처리에 최적화되어 있는 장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도 efficiency 측면인데요. 앞서 이제 요약 장표에서 제가 잠깐 언급을 드렸는데 작은 파일 처리 최적화 기능을 통한 성능 및 저장 효율성 향상이라고 이제 돼 있죠. 이게 어떤 저거냐면 보통 이제 경쟁사 NAS나 예전에 이제 저희도 이제 뭐 NAS, 뭐 기존에 이제 legacy NAS의 구조를 보면 inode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실제 데이터가 저장될 때 inode에 메타데이터가 저장이 되게 되고 데이터 그 블락 쪽에 실제 이제 user 데이터가 저장이 되게 되는데 보통 하나의 inode에 메타데이터가 저장될 때 크기가 만약에 크든 작든 만약에 아주 수 K에서 수백 K 정도 되는 파일 시스템이 이제 파일을 저장한다고 할 때 이 수 K가 됐든 수백 K가 됐든 하나의 블록, inode 블록을 다 사용을 하게 됩니다. 또 이제 그 meta뿐만이 아니라 데이터 블록에는 이제 데이터가 저장이 되게 되는데, 이렇게 되면 만약에 수 K의 파일 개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을 땐 실제 용량보다 더 많은 데이터 블록, 메타데이터 블록을 사용해서 시스템 저장 효용성을 떨어뜨리게 되고 그 다음에 성능 또한 저하시키는 요인이 됩니다. HNAS 5000 시리즈 같은 경우는 queue stack 구조의 inode 구조가 아닌 그 다음에 트리 구조의 onode 구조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onode 구조가 데이터, onode와 데이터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고 onode에 메타데이터가 저장이 되게 됩니다. 자, 단 저장이 될 때 만약에 4K짜리 파일이 저장이 된다고 할 때 온전히 onode 블록을 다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 개의 4K 파일을 하나의 onode 블록에 나누어 저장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작은 파일을 저장할 때 저장 공간을 훨씬 적게 사용을 하게 되고요. 어떤 효과를 제공할 수 있냐면 최대 28%의 저장 공간 절감이라든가 그다음에 5배 이상 latency를 감소시키고 보다 많은 약 최대 25% 더 많은 사용자를 수용할 수 있으며 그다음에 스토리지의 write 성능을 약 20% 정도 향상시키는 그런 효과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서는 데이터 management 서비스인데요. 이제 여기 그림을 보시면 local storage에 파일 메타데이터만 저장, 그 다음에 HTTP 또는 HTTPS 또는 S3를 통해서 데이터를 외부 migration 실행, 그 다음에 private 또는 public cloud로 비활성 데이터 migration 완료, 이렇게 이제 설명이 되어 있는데, HNAS는 FPGA 구조라고 앞서 설명드렸죠. 근데 이 FPGA 구조인 HNAS에 embedded 된 기능이 있습니다. 아예 그냥 하드웨어 logic으로 박혀져 있는 기능이 있는데, 이게 바로 private cloud나 아니면 public cloud로 연동을 할 수 있는 기능이 third party 솔루션이 아닌 HNAS 자체 솔루션에 내장이 되어 있는 솔루션입니다. 어떠한 장점이 있냐면, 뭐 요새 이제 많이 핫하죠. 클라우드도 이제 벌써 막 이렇게 이제 사용하게 되는 고객분들도 많아지시면서 이걸 연동을 기존 시스템하고 어떻게 하지 해서 이제 무슨 third party 솔루션도 나오는데, 사실 HNAS 같은 경우는 벌써 이 기능이 한 10년 전부터 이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저걸 하냐면, 기존에 그냥 HNAS 자체에 embedded된 기능이기 때문에 HNAS 이제 아까 앞서 설명드렸던 HCP, 즉 Hitachi Content Platform이라는 장비와 연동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Public cloud하고도 연동을 해서 비활성 프로젝트라든가 아니면 오랫동안 사용하지 않는데 지우긴 뭐하고 백업을 받자니 비용이 발생하고 이런 비활성 프로젝트나 이미지, 오래된 데이터 및 문서를 클라우드로 seamless하게 tiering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데이터는 보존하면서 스토리지 부하는 최소화 시킬 수 있는 그 기능이고요. 자동화 정책 적용으로, 완전 자동화 정책 적용으로 파일 데이터를 HNAS에서 모든 유형의 클라우드 원격 타겟으로 offload 시킬 수 있는 기능을 자체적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잠깐 설명드렸지만 vendor 자체 Kubernetes 및 Ansible plugin 지원으로 OpenShift 연동성까지 제공하는 이 데이터 management 서비스를 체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앞서는 HNAS 5000 시리즈의 이제 좀 뭔가 좀 특이한 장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또 그러면 차별화 포인트가 그러면 어떤 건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범용 이제 NAS 아니면 경쟁사 NAS와는 다르게 HNAS는 FPGA 구조라고 돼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서버 구조의 이제 NAS 같은 범용 NAS 같은 경우는 어떤 read 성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이제 카드 형태로 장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카드 형태에 장착된 SSD죠. SSD에 자주 읽는 파일들이 올라오게 되고 그 파일들을 상주시켜서 마치 캐시 메모리처럼 이제 사용을 하는 기능인데요. HNAS에서는 이 read only caching 기능을 동일하게 제공을 하는데 약간 다른 타입으로 제공을 합니다. 얘는 카드 타입이 아니라 storage processor에서 스토리지 디스크, 내가 원하는 만큼 용량을 구성해서 사용 이제 구매한 용량에 대해서 그 용량을 storage에서 잡아서 read cache라는 파일 시스템으로 구성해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장점이라면 경쟁 제품의 카드 타입 대비 유연한 구성이 가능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다양한 read caching 옵션 적용, 즉 caching time이라든가 caching file size라는 옵션 적용으로 효율적인 데이터 처리가 가능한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두 번째입니다. HNAS에 파일이 저장될 때는 onode와 아까 앞서 잠깐 설명을 드렸는데요. 데이터 노드, 그러니까 onode 블럭과 데이터 블럭으로 구분이 되어집니다. 이건 뭐냐면 보통 NAS 같은 경우 파일이 저장될 때 그냥 inode와 뭐 이렇게 데이터 뭐 이렇게 저장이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하나의 그냥 큐에 쌓이듯이 저장이 되거든요. 근데 이런 트리 구조의 onode 구조와 데이터 구조가 이렇게 트리 구조로 구분이 되어지게 되면 meta와 실제 user 데이터를 분리하여 구성이 가능합니다. 즉 object별로 구성이 가능해서 마치 object storage를 사용하는 것처럼 구분하여 사용이 가능하고요. 메타데이터를 빠른 성능의 SSD에 배치해서 성능 향상을 이제 시킨다든가, 그러니까 데이터 seeking time을 절감을 시킨다든가, 하드디스크의 spindle 효율성을 향상시킨다는 이제 특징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메타데이터 위주의 작업의 어플리케이션일 경우 성능 향상성까지 제공을 합니다. 백업이라든가 복제라든가 아니면은 이제 메타 위주의 large file 데이터의 경우는 이제 뭐 VMware나 오라클 등의 또 성능 향상성을 제공을 할 수가 있겠죠. 그 예를 들어보면 이제 대용량 VM 환경에서 이 tiered file system이라는 이제 솔루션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 meta와 데이터를 분리하는, meta와 데이터가 분리되지 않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이 구조적인 메타데이터 operation이 주로 디스크 좀 intensive합니다. 그래서 파일 전체 파일 그 작동의 약 30%를 차지하거든요. 근데 이를 고속을 제공하는 뭐 지금은 SSD가 많이 흔해졌지만 메타데이터와 파일 데이터 블록으로 나눠서 저장했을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우리 HNAS에서 이렇게 저장을 할 때 이게 tiered file system이라는 데로 메타데이터가 자동적으로 저장이 됩니다. 분리돼서. 그다음에 데이터는 데이터 영역으로 자동으로 분리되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그 VMDK로 예를 들었는데 seeking time을 현저하게 줄여줘서 전체적인 성능을 정말 비약적으로 향상시키는 어떤 그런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이제 마지막 차별화 포인트인데요. 뭐 물론 이거보다 더 많은 차별화 포인트가 있지만 간략하게 영상으로 소개드리기 위해서 좀 특이한 HNAS만이 갖고 있는 장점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게 됐는데요. 이 마지막 이제 그 차별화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VMware, 뭐 ESXi 이제 IO 핸들링을 통해서 이제 이게 들어오면 랜덤한 IO를 이제 랜덤 IO를 처리하게 되는데 HNAS 같은 경우는 이 IO 핸들링을 통해서 최대 약 73%의 sequential IO로 변환을 합니다. 그래서 storage를 사용하는 storage footprint를 최대한 줄여서 이제 성능을 높여주는 효과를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적은 storage footprint로 높은 성능을 제공을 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이렇게 HNAS 5000 시리즈의 이제 개요, 그 다음에 특장점, 그 다음에 차별화 포인트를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활용 분야는 기존에 그냥 기업용 범용 공유 NAS뿐만이 아니라 스트리밍, active archiving, 백업, 즉 이제 object storage와 seamless하게 연동을 했을 경우에는 이런 스트리밍, active archiving이나 백업 쪽에도 사용이 가능하시고 특정 분야 전용 목적의 NAS, 그러니까 방송 통신 쪽에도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뿐만이 아니라 데이터 분석이나 고성능 컴퓨팅에 적합한 NAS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좀 짤막하게 고객 여러분들께서 좀 아, HNAS 5000 시리즈가 뭐야? 라고 할 때 좀 설명이 이제 좀 이해가 쉽게 되실 수 있도록 이제 복잡한 부분은 빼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거 말고도 참 많은 장점을 가지고 있는 장비니까 혹시나 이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십시오. 그러면 설명을 더 상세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